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교동입니다. 관동중학교가 저 멀리 보이는데 대로변에서 이렇게 이제 들어오시면 주택가예요. 단독주택을 하나 보러 왔는데 주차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 요 집인데 여기는 대지가 삼십칠 평입니다. 그리고 건평은 이십사 평 정도 되고요. 마당은 이렇게 그 아이언 데크로 다 시설을 해 놓았고요. 마당에 수도도 있고 또 마당에 이렇게 외부 화장실을 또 하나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해서 외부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급하시면 또 외부 화장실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옥상은 커피숍 같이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바베큐 공간도 있고 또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아주 괜찮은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강릉시청하고 홍제동 쪽 아파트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실내로 딱 들어오시면 이렇게 거실이 있습니다. 어, 리모델링을 다 해놓으셨는데 이 샤시도 상당히 비싼 샤시인데.
예, 엘지 발코니 전용이에요.
그러니까요. 욕실을. 근데 이게 다 자재가 고급 자재인데 고급 자재로 아주 잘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이제 안방 붙박이장인데 이렇게 유리로 해놨구나.
예,
통유리로. 이거 좀 재미있겠네요.
예.
네.
이렇게 돈 들여가지고 할 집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어, 그러네.
그래서 여기, 여기는, 여기는 아들내미 방.
아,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이고, 어, 여기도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구나.
붙박이방 있고요.
어우, 좋아.
여기는, 여긴
주방이 상당히 넓으네. 아, 그리고 이게 이제 요런, 예,
넓고, 냉장고, 김치냉장고, 드럼 세탁기, 오븐레인지.
그러게 김치 냉장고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또 해놓고, 완전 그,
이 타일도 이태리 수입 타일이에요.
아, 요, 요 타일이 이태리 수입 타일이라고 합니다.
예.
주방.
주방 이거는 엄청 비싸요. 후드하고 이거 인덕션하고.
그니까, 어, 이게 뭐 어디 거야?
이게 하치에서도 제일 비싼 거예요.
아, 하치.
연동된.
되게 좋네.
저거는 그냥 창문이죠.
예.
도배도 상당히 양호하고 손댈 게 전혀 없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 단열을 다 했으니까.
그쵸?
전기시설, 전기는 인덕션 전용을 빼고, 에어컨 전용 빼고, 오븐 렌지 전용 빼고, 들어서 다 전용으로 다 뺐어요.
예.
에어컨, 식기세척기 뭐 이렇게 전부 다.
아, 그러네.
예, 여기서 떠들어도 밖에 안 들리고, 아, 바깥에 시끄러운데 안 들리는 거예요.
방음이 잘 됐다는 얘기고, 이게,
이 층, 이 층, 예, 이, 이중으로 내가 제일 좋은 걸 해놓은 거예요.
예, 예. 그 창문, 그렇죠.
열이 안 빼서 나가니까.
창문도 그렇고, 이제 이 벽, 집 자체가 벽이 두껍네.
예, 뜨거워요, 이게.
건축 연도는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지은 시멘트 벽돌조인데, 뭐 그냥 개축을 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치. 여름에 면접하고.
아, 여기는 지하인데 지하에 이렇게, 어, 방이에요, 방. 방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여기도 뭐 이렇게 공간이, 어, 활용을 할 수 있는 다용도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되게 괜찮네요. 이게 좋네, 지하가. 여기 이렇게 또 창고식으로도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어, 주택 내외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기 그 뭐 데크도 상당히 넓어서 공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일 중요한 가격, 매매가는 이억 육천만 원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